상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향전환은 엄밀하게 따지면은 체크 스타일, 백 스타일, 그 다음에 밸런스를 잡는 록 스타일의 세 가지 형태가 혼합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 전체적인 그 형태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턴을 할 경우 quick, quick, slow, slow 이러한 형태로 턴을 많이 하게 되는데 우선 그 처음 첫 발부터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왼발이 나가서 방향이 바꿔짐으로 이 스타일이 체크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스타일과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돌아서 back, 체크 스타일 다음에 백 스타일이 가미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록 스타일, 밸런스 잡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이 전체가 어우러져 가지고 일반적으로 턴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하실 때 제자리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턴과는 의미가 굉장히 먼 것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eck, back, 밸런스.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성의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발부터 뒤로 후진을 하는데요. 돌 때 발 모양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Quick, quick, slow. 지금의 경우는 heel turn을 이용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Quick, quick, slow, slow. 이 경우가 힘이 들 경우는 보통 편안하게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이런 형태로.